그 청아한 주의 음성 울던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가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울던 새도 잠잠케 한다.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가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I come to the garden alone, while the dew is still on the roses, and the voice I hear falling on my ear, the Son of God discloses. And he walks with me, and he talks with me, and he tells me I am his son. And the joy we share, we tarry there, no other has ever known. He speaks, and the sound of his voice is so sweet, the birds worship singing, and the melody that he gave to me within my heart is ringing. And he walks with me, and he talks with me, and he tells me I am his son. And the joy we share, we tarry there, no other has ever known.
아멘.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습니까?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는 이 땅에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추석을 맞이해서 고향에 돌아오셔서 아버님, 어머님이 살아계신 분들은 부모님의 품에 안겨 얼마나 어, 회한을 어, 어, 달래면서 기쁨의 눈물을 흘리셨습니까? 또 일찍 부모님이 소천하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 분들도 형제 자매들을 만나 고향 땅에서 함께 회포를 불게 되니 얼마나 반갑고 감사한 일인지 알 수 없습니다. 어, 이렇게 좋은 명절에 여러분들 가족들과 더불어서 효도하시면서 어, 우리 자자손손, 우리 후손들에게도 어, 효도란 이런 것이란다 하고 몸소 보여주고 가르쳐줄 기회로 삼으시면 아, 정말 좋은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아버지가 오랜만에 아들을 만나 또 딸을 만나서 회포를 풀면서 얼마나 어, 보고 싶었는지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느냐 하면서 말씀을 하실 때에 우리 자손된 입장에서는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어, 그 감격을 노래로 제가 들려드리겠습니다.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살리려 나의 생명을 주었고 내가 너의 수치를 씻으려 나의 생명을 준 것을 너는 아느냐. 나의 은혜를 얼마나 알며 내 사랑의 노래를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내가 너의 살리려 나의 생명을 주었고 내가 너의 수치를 씻으려 나의 생명을 준 것을 너는 아느냐. 나의 은혜를 얼마나 알며 내 사랑의 노래를 너는 아느냐. 그렇습니다. 우리는 부모님의 사랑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추석에 고향을 찾으신 여러분들은 어머님, 아버님께 효도하셔서 우리의 자손들이 그것을 보고 아, 효도란 이런 것이구나 하고 배울 수 있도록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아버님, 어머님이 아직 살아계셔서 고향에 와서 만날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은 일이겠습니까? 그래도 그리운 거는 아버지, 아버지. 그래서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래요. 아버지, 그 이름은 언제나 불러도 너무나 정겹습니다. 아버지 불러만 봐도 그 사랑에 눈물 나요. 나같이 죄인을 사랑하신 아버지, 온종일 울어봐도 감당할 수 없는 그 사랑, 그 크신 사랑을 어찌 표현할 수 있으리. 아버지, 아버지, 내 영혼 깊은 곳에서 불러보는 내 아버지, 나의 아버지, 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실 참 좋으신 나의 아버지, 아버지 생각만 해도 그네에 감사해요. 날 위해 십자가 대신 지신 그 사랑, 아버지 그 사랑이 강물처럼 흘러넘쳐요. 그 크신 사랑을 어찌 말로 표현하리. 아버지, 아버지, 간절히 두 손을 잡고 불러보는 내 아버지, 나의 아버지, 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동행하며 인도하신 신실하신 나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부모님은 단 한 분밖에 없으십니다. 아버지, 어머니, 아빠, 엄마라고 부를 수 있는 이 특권은 바로 여러분과 저에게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님, 어머님을 참 공경하고 존경하고 사랑해 드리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또 이 아버님, 어머님께서는 우리 자녀들을 얼마나 사랑을 하시는지 어, 그 고생 속에서도 육이오를 겪고 일제 압박 속에서도 어, 우리 자녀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살려주시지 않았습니까? 그 사랑에 감복하여서 어, 이 정말 은혜를 갚아야 되는데 어, 이러한 우리 자녀들을 향하여 부모님들께서 간절히 부르시고 싶은 노래가 있습니다. 바로 이 노래예요. 한번 들어보시기 바래요. 아버님의 심정이 어머님의 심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저는 이 노래를 들을 때마다 많이 울어요. 억새풀 우거지고 어둠 내린 험한 산길에 방황하며 헤매일 때 주님은 성을 들었어요. 사랑하는 내 아들아, 너는 내 것이라. 사랑하는 내 아들아, 너는 내 것이라. 쉴 곳 없는 나그네 두 손을 마주 잡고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비바람 천둥소리 들려오는 텅 빈 들판에 세상 노래 부르다가 주님 음성을 들었어요. 사랑하는 내 딸아, 너는 내 것이라. 사랑하는 내 아들아, 너는 내 것이라. 검은 파도 설렐 때 나를 품에 안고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내 마른 빈들 치나 주님 따라 동산 오를 때 손 내밀어 내 손 잡은 주님 나를 구원하셨네. 사랑하는 내 아들아, 너는 내 것이라. 사랑하는 내 아들아, 너는 내 것이라. 가시밭길 지날 때 나를 등에 업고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부모님들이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하셨는지 잘 몰라요. 어, 육이오를 겪으면서 또 일제 압박 시대를 지나면서 억새풀 우거지고 어둠 내린 험한 산길을 오르내리면서 그리고 방황하며 헤매이면서 부모님들은 누군가를 의지하기를 원하셨어요. 아, 그런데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죽을 고비를 넘길 때마다 피죽도 못 먹어서 정말 허리를 졸라매고 살 때마다 어린아이들은 너무나 배가 고프니까 울지요. 부모님들은 그 모든 고통을 감내하시면서 아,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를 하셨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이 과연 어떤 분이신가, 그분을 소개해 올리는 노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삼라만상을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죽을 고비를 세 번이나 넘기면서도 하나님은 살리셨습니다. 동남풍이 불어와도 무섭지가 않아요. 서북풍이 불어와도 두렵지가 않아요. 바람은 꾸짖어 잠잠케 하신 예수님 모셨으니 염려 없어요. 능력에 나의 주님 함께 계시오니 폭풍이 불어와도 무섭지가 않아요. 폭풍우가 몰아쳐도 무섭지가 않아요. 거센 파도 밀려와도 무섭지가 않아요. 파도를 명하여 잠잠케 하신 예수님 모셨으니 염려 없어요. 능력에 나의 주님 함께 계시오니 요단강이 무섭지가 않아요. 홍해수가 막는데도 무섭지가 않아요. 요단강이 막아도 두렵지가 않아요. 지팡이 내밀어 건너게 하신 예수님 모셨으니 염려 없어요. 능력에 나의 주님 함께 계시오니 홍해수가 막는데도 두렵지가 않아요. 그렇습니다. 이 삼라만상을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로 모신 사람들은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들 고향에 어, 돌아오니까 친구들도 만나고 또 소식이 끊겼던 그런 형제 자매들 친지분들도 만나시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 귀여운 조카가 키가 번쩍 자라서 어, 우리와 키를 겨눌 정도로 성장해 있는 모습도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아, 이 세상에는요 좋은 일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슬프고 고통스러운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러나 우리는 이 고해를, 고통의 바다를 건너가야만 하지 않습니까? 아, 그러한 의미에서 정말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본체이시면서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 이 땅에 내려오셨지요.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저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로 달리셨습니다. 그리고 온갖 땀과 피를 다 흘리시고 여러분과 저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 주셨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또 부활하셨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오늘 저와 아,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에 에, 정말 모시기를 원하는 어, 구주로 모시기를 원하는 분들의 마음 가운데에 늘 함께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아, 이 세상은 정말 가진 것이 없는 자들이 너무나 많아요. 어, 재산이 많으신 분들도 있지만 어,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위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에게.
나, 나 가진 것 없다고 가난한 자라 말하지 마오. 거름더미 진토에서 건지신 은혜만도 감사해. 너 가진 것 많다고 부유한 자라 자랑치 마오. 예수께서 부르실 그날에 빈손으로 가야 할 몸. 가진 재물 많다고 자랑치 마오. 언젠가는 가야 할 나그네인데 너 가진 것 버리고 하늘의 보물 가득히 채워 예수께서 부르실 그날에 부끄러움 당치 마오. 나 너 가진 것 많다고 부유한 자라 자랑치 마오. 예수께서 부르실 그날에 빈손으로 가야 해. 아는 것 없다고 무지한 자라 말하지 마오. 주님 안에 감추인 값진 지혜 내겐 가득하다오. 너 아는 것 많다고 유식한 자라 자랑치 마오. 너 예수께서 부르실 그날에 모든 것이 헛되다오. 아는 것 많다고 유식한 자라 말하지 마오. 예수께서 부르실 그날에 모든 것이 헛되다오.
세상 지식 많다고 자랑치 마. 언젠가는 가야 할 나그네인데 너 아는 것 없다고 무지한 자라 말하지 마. 예수께서 부르실 그날에 부끄럼 당치 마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누구